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멍에는 매기 쉬우니 너희 영혼이 쉼을 얻으리. 나의 멍에는 매기 쉬우니 너희 영혼이 쉼을 얻으리. 너희 영혼이 쉼을 얻으리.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새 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넉넉히 승리하며 사는 우리 드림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하루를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5절과 8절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우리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포도나무의 가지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 것인가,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곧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요한복음 15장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포도나무시요 나는 포도나무와 함께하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우리의 이 포도나무에 가지된 정체성을 알고 또 이 가지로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것은 우리의 인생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말씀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또 이대로 살지 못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정말 내가 포도나무의 가지로서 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면, 붙어 있기만 하면 철을 따라 생명을 얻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실제적으로 더 깊이 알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무에 이 가지가 붙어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우리가 나무와 가지를 구별해서 떼어놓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당연히 나무와 가지는 붙어 있는 것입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기 위해서 어떠한 수고나 노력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만 그 나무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냥 그 안에 자연스럽게 함께 할 때 풍성한 열매를 얻고 생명의 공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이 삶들도 이 가지가, 우리가 가지인데 예배 때만 나무에 붙어 있다가 일상에서는 나무와 떨어져 전혀 상관없이 떨어져 살아간다면 그것은 이 가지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떨어지는 순간 가지는 마를 수밖에 없고 죽어가는 것이고, 그리고 정말 이 불쏘시개로 쓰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의 모든 삶에도 이 포도나무 가지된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예수 그리스도와 접붙임되어 주님과 하나 되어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공급으로 살아가는 우리 드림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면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풍성한 열매를 가지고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고 방향이고 정말 우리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항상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과 함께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열매 맺는 삶, 또 영혼 구원의 열매를 맺는 삶, 하나님의 축복의 열매를 누리는 삶, 정말 이러한 풍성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열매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정말 우리가 가지로서 주님과 붙어 있을 때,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열매를 맺게 되고, 특별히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이 영혼의 열매, 생명을 살리는 영혼 구원의 열매를 우리를 통해서 충만하게 풍성하게 맺혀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이후에 우리의 삶, 우리의 봉사와 섬김은 바로 사람을 얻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혼에게 복음을 증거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도록 해서 우리가 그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공통적인 제1의 사명, 목적입니다. 내가 이 땅에 남아 사는 이유는, 이 땅에 이 시간이 허락받은 이유는 바로 복음을 전해서 생명, 영혼을 살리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이 목적이라면, 그것이 단순히 구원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과 전부라면 구원받은 이후에 이 시간은요, 무의미한 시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이 남은 인생의 시간을 허락하신 이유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것이 학교든 직장이든 가정이든 그 어느 곳이든 우리를 통해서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한 영혼 그 영혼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보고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여 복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얻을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사탄의 나라는 붕괴되고 소멸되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도 영혼을 구원해야 하는 것이고, 한 영혼 한 영혼 그 생명, 그 개인적인 그 축복과 구원을 위해서도 우리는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를 위해서 우리는 복음 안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다가가고 지속적으로 사람들을 만나는 훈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나지 않고서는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기도한다고 해서 그들에게 복음이 전해집니까? 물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초월적인 역사가 나타나기는 하지만 이 복음 전하는 일만큼은 우리가 기도하고 나가서 그들을 만나서 복음을 증거해야 그 영혼을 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타고난 성격 때문에 사람을 만나는 것이 어렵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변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저도 타고난 이 성격이 외향적이기보다 내향적인 면이 좀 많이 있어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것을 좀 에너지가 소모되는 일, 좀 어렵고 힘든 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구원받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저도 앞에 서고 또 사람들을 만나고 또 수시로 복음을 증거하는 이러한 일들, 정말 나의 타고난 성품은 그렇지 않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가장 귀한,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살리는 일, 이 일을 위해서 내 인생의 목적이, 내 사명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내 타고난 것과 상관없이 훈련하고 사람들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는 것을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에 주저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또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주여, 나에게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을 만나고 교제하는 일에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냥 즐겁게 놀기 위해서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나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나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만나는 것을 어려워하고 힘들어합니다. 주여, 나의 이러한 성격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냥 내가 타고난 성격이니까 어쩔 수 없어, 그렇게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더 귀하고 높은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서 사용해 달라고, 바꾸어 달라고, 변화시켜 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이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만나 사랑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사람을 만나는 것이 즐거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멍청망청 노는 것, 그런 세상적인 그런 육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람들을 만나서 복음을 증거하고 그 영혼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복음을 증거해서 살려내는 그 영혼 구원의 열매를 위하여 즐거움을, 영적인 즐거움을 가지는, 이 만남의 즐거움을 가지는 나로 주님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러한 성격으로, 이러한 모습으로 변화되도록 더 많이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저의 기도이고 여러분의 기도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포도나무의 가지로서 풍성한 영혼 구원의 열매를 맺게 되는 우리의 합당한 기도의 제목이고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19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아멘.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기꺼이 즐거움으로도 만날 수 있지만 때로는 내가 그렇지 않더라도 이 사도 바울의 이 말처럼 모든 사람의 종이 된 것 같은 그러한 느낌, 그러한 모습이더라도 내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꺼이 사람을 만나겠습니다. 주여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어떠한 마음, 어떠한 감정이더라도 내 목적은 생명을 살리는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원하든 내가 원치 않든 사람을 만나고 만남 가운데 복음이 증거되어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 삶을 매일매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요, 정말 잘 사는 믿음의 인생이요, 믿음의 삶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이러한 삶을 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주여 영혼 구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풍성한 구원 생명의 열매를 주님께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가지고 나온 모든 문제와 간구의 제목, 마음의 소원, 응답을 바라보면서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세 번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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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여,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사람들을 성령 하나님 일어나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 예수여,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 안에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영혼을 얻고 가정들 사업 가운데 역사하여 성령 하나님의 갖게 하여 역사하여 성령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의 사람이 되어 성령 충만하여 주님과 함께 연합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기도와 간구 가운데 응답해 주시옵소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모든 기도와 간구 가운데 주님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뜻대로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주여 주의 뜻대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분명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맡기신 귀한 사명, 복음을 전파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며 영혼을 구원하며 생명을 살리는 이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믿음으로 응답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주여 믿음으로 응답을 선포하며 기도하며 모든 기도 기도와 간구 가운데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 가운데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 가운데 주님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영혼 구원에 대한 이 열심과 간절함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세계를 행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영혼 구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하여 기도하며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주여 주님께 전달되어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우리 가장 가까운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들을 구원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가족들 구원받고 성령 충만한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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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오 주 예수여
또 모든 인생의 만남 가운데 주여 사람을 얻고 주 영혼을 구원하여 그 영혼을 생명을 살리고 정말 하나님의 기쁨의 영혼의 열매로 올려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예수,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와 긍휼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영혼 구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긍휼과 주님의 위로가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능력이 주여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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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혼 구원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천하보다 귀한 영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생명을 살리는 일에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육신의 뜻대로 정욕대로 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영 안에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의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여 그 영혼의 이름을 부르며 그 영혼을 영으로 믿음으로 바라보며 구원을 바라보며 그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의 문제 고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의 근원은 고발될지어다.
기도하고 아버지 그 영혼을 만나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복음의 현장 만남의 자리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의 근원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으로 역사하는 온갖 악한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가난의 힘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영혼 구원의 열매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의 저주는 떠나가라. 가난의 저주는 떠나가라. 모든 가난의 모든 악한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주여 주 예수여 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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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르.
모든 문제의 담들은 허물어질지어다. 모든 문제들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문제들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질병은 떠나가라.
주님 감사합니다.
질병은 떠나가라.
감사합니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감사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가난은 떠나가라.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모든 가난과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주 예수여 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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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난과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문제들은 허물어질지어다. 모든 문제들은 고발될지어다.
이 시간 개개인의 모든 기도와 간구 제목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들은 흔적도 없이 고발될지어다. 사라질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모든 박해의 배후에서 역사하는 어둠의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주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명자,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믿음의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보이지 않더라고 나는 악하고 더러운 귀신 떠나갈지어다. 어둠의 악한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악한 원수 마귀 사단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충성스러운 믿음의 일꾼들, 믿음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보혈로, 주의 보혈로, 주의 보혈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으로 충만하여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전도와 기도의 용사, 전도와 기도의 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증거하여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이 믿음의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생수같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생수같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난의 힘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모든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은 떠나가라.
주여 주 예수여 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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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이 시간 믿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조금도 속이지 못하고 틈타지 못하고 떠나갈지어다.
믿음으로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속이는 귀신아, 틈타는 귀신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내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무법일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모든 악한 원수 마귀 사단 귀신 떠나갈지어다.
새 일을 행하시고 나타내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마귀 귀신 역사가 고발되게 하여, 고발되게 하여 주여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성령이여 성령이 한마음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여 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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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충만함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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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기도합니다.
주 예수여
성령으로 충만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오늘도 살아갑니다. 성령이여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생명이시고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주님이 우리의 모두가 되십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 예수여 네르 은혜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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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의 생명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여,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여, 은혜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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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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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여,
주여, 우리 모든 드림 가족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주님과 하나 되어 날마다 하나님의 힘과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생명과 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는 드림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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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여. 주여, 우리의 영혼 아버지, 우리 가정과 우리 모든 사람과 환경을 주님이 주시고 주님이 통치하여 주시고 주님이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여, 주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 성령으로 충만, 성령 하나님 안밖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땅 가운데 주의 다스림을 받기를 원합니다.
또한 만남의 축복을, 만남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돕는 자들과 돕는 영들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이 이 땅을 얻으시고 아버지 영혼을 얻으셔서 아버지 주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돕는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천군과 천사로, 천군과 천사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드림교회를 통하여 주님의 세계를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드림교회를 통하여 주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스러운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일꾼, 하나님의 동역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스러운 주님의 드림교회, 영광스러운 주님의 드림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깨닫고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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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이곳의 모든 영혼들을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옛사람 육신의 정욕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여 거듭난 새 사람으로 속사람 아버지 영을 위하여, 영혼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말하고 찬양하고 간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승리하게 하시고 날마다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안밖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영 안에 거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 성령으로 충만, 성령 하나님 안밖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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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여.
성령으로 충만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성령으로 충만하여 기도합니다.
주의 은혜와 긍휼을 주의 성령이여, 성령이여, 성령이여 충만해 주소서.
성령 하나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사와 열매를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풍성한 열매 맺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충만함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 성령의 압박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사 열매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생수같이 역사하여